안녕하세요. 보상과배상TV입니다.
판례들 경향이 무조건적으로 보험사가.
다음을 읽어보는 코너 호모 이코노미쿠스입니다.
이게 바로 고지 의무라는 것 때문인데요. 의학적으로 인과관계가 없다라고 하면은 지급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네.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자, 오늘 주제는요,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서울이 아닌 지역, 예를 들어서 경기도나 경상도나 부산이나 아니면 전라도나 아니면 제주도도 마찬가지고요. 이 지방에 거주할 경우에 과연 교통사고가 났을 때 소송은 어디로 진행되냐? 서울에서 진행한다는 건 알겠는데 나는 부산에 사는데 왜 서울에서 진행하냐? 그럼 만약에 서울에서 진행하게 되면은 신체 감정을 받는다 라고 하면 서울까지 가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아마 궁금해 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국에 각 지방 법원들이 있죠. 법원들이 있고 지원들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물론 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대해서 진행을 해도 됩니다. 근데요, 서울중앙지법에서는 교통사고 전담 재판부가 있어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보험사의 본사가 서울 강남 쪽에 소재하기 때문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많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뭐 한화생명, 한화손해보험 같은 경우에는 여의도에 본사가 있기 때문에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 어차피 교통사고 소송 같은 경우에는요, 변호사가 진행하기 때문에 피해자들이 굳이 올라와서 이렇게 재판에 참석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대부분 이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럼 아마 궁금하실 겁니다. 그럼 재판은 서초동에 있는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한다. 근데 우리가 다친 거에 대한 신체 감정은 그러면은 서울로 가서 해야 되냐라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게 번거롭게 생각하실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서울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신체 감정 신청을 했을 때요, 서울로 배정되면은 만약에 지방에 거주하고 계시다, 거동이 불편하다 라고 하면요, 지방으로 다시 우리가 신청을 넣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부산에 있다라고 하면은 부산대학병원에 넣어도 되고요. 동아대병원, 뭐 고신대병원, 아니면 전라도 쪽이다, 광주 쪽이다라고 하면은 뭐 전남대병원, 조선대병원, 제주도는 뭐 제주대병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지방에 신체 감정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굳이 서울까지 안 올라오시고 지방에서 신체 감정을 받고요, 재판 진행만 서울에 하셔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비됐고 마비 증상이 있어서 아니면 편마비가 있어서 거동이 불편하다. 근데 어떻게 서울로 와서 신체 감정을 해요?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거기에 계시는 지역 가장 가까운 근처로 해서 우리가 신체감정 신청을 넣고요, 그거에 따라서 법원 승인을 받아서 거기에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아마 이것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꼭 신체감정을 해야 되냐, 도저히 거동이 안 된다, 신체감정을 꼭 해야 되냐 라는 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요. 신체감정을 꼭 안 해도 됩니다. 서류로 판단할 수 있고 의무기록으로 충분히 검토 가능하다면은 의무기록 감정을 통해서 이렇게 신체감정을 해도 돼요. 대신 의무기록 감정을 했을 때는요, 시간이 많이 걸려요. 신체 감정을 하는 것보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의무기록 감정에 대해서는 그렇게 추천하는 건 아니고 신체 감정을 하는 게 시간적으로 더 단축할 수도 있다. 그리고 우리가 신체 감정 결과가 나오면은 그대로 승복하는 건 아닙니다. 감정 결과가 나와서 만약에 우리한테 불리하게 나왔다 라고 하면은 사실조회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감정 결과를 뒤집을 수 있을 만한 사실조회를 해야 되거든요. 사실조회가 뭐냐면 신체 감정 의사한테 질문을 계속하는 겁니다. 질문을 계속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근거는 이것 때문에 이렇게 결과가 나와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왔냐 라고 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의무기록 감정을 한 경우에는요, 이 질문 회신이 엄청 늦게 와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신체 감정을 통해서 이렇게 감정 결과를 받는 신체 감정 의사가 협조가 되는 경우에는요, 치료받은 병원에서 동영상을 촬영해서 의사가 동영상을 촬영하면서 설명하는 겁니다. 이 환자 상태는 현재 상태 뭐 강직이 이렇다, 그리고 마비 상태가 이렇다, 현재 약물은 어떻게 치료하고 있고 욕창 방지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있다 라는 거를 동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신체 감정 의사가 이 동영상을 받아서 그걸 보고 그리고 의무기록을 토대로 이렇게 신체 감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체 감정을 했을 때 환자 편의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 주제인 신체 감정은 무조건 서울에서 해야 되냐, 만약에 서울로 중앙법원으로 소송을 진행했을 때 신체 감정은 무조건 서울에서 해야 되냐, 아니라는 점, 그리고 소송은 왜 중앙지방법원으로 하냐, 그 부분에 대한 답변도 중앙지방법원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은 각 지방에서 해도 된다. 근데 중앙지방법원에서는 교통사고 전담 재판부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고 빨리 처리할 수 있다라는 걸로 제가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 저희 보상과배상 로펌은요, 전화, 카카오톡, 폼메일 상담, 카페 상담 등으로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서울과 부산에 사무실이 있고요. 전국 번호는 1544-3102로 문의 주셔도 되고, 카카오톡에서 보상과 배상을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 댓글란을 보시면 메일로 신청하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자세하게 작성해 주셔도 저희가 전화를 드리고 있습니다. 단, 이게 후유장애가 남지 않는 2, 3주 진단 같은 경우에는요, 유선 상담을 하지 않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